안녕하세요. 한빛전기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팔 번 번호 매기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배관도에 오셔서 기준선을 먼저 그어주세요. 기준선, 기준선. 밑에는 파란색, 위에는 빨간색으로 기준선을 그어주신 다음 번호 매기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 왼쪽 배관부터 한다라고 했죠. 조인트 박스 지나서 항상 왼쪽 배관부터 번호를 부여를 하면 피비 제로, 피비 원 시퀀스에 가셔서 피비 제로, 피비 원 있죠. 피비 제로 공통 일 번, 그리고 피비 제로가 먼저 있기 때문에 피비 제로가 이 번, 피비 원이 삼 번이 됩니다. 배관도에 와서 일 번이 공통번호고 물결 삼 번까지 도면 참조, 자, 줄여서 도참이라고 적으시고, 피비 제로는 우리가 범례에, 범례에 들어가 보면 피비 제로, 피비 원 푸시버튼의 스위치는 적색, 푸시버튼 스위치는 녹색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피비 제로는 적색, 피비 원은 녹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배관 selector 스위치, selector 스위치 공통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사 번이 공통번호, 매뉴얼이 오 번, 오토가 육 번이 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빨리 번호 매기기를 해도 잘 따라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배관도에 와서 사 번이 공통이고 물결 육 번 도면 참조, 자, 줄여서 도참이라고 적으시고 또 넘어갑니다. 티비 원, 티비 원 번호는 칠, 팔, 구, 십 번이 되겠죠. 칠, 팔, 구, 십 번, 십 번은 접지가 되고요. 배관도에 와서 똑같이 칠, 팔, 구, 십 번, 십 번은 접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배관으로 넘어갑니다. 지엘, 알엘, 지엘, 알엘 공통이 성립이 되겠죠. 십일 번이 공통번호고 지엘이 배관도에 먼저 있기 때문에 지엘이 십이 번, 알엘이 십삼 번이 됩니다. 공통번호는 십일 번이고 지엘이 십이 번, 알엘이 십삼 번이 됩니다. 그 다음 파란색으로 배관 넘어갑니다. 티비 투, 티비 투 일, 이, 삼, 사 번 접지가 되고요.
위에서 아래로 일, 이, 삼, 사 번 접지가 되고요. 티비 쓰리, 티비 쓰리 이어서 오, 육, 칠, 팔 번, 팔 번은 접지고요. 접지. 오, 육, 칠, 팔 번. 팔 번은 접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배관 티비 포, 티비 포 이 원, 이 투, 이 쓰리의 번호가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 되겠죠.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 됩니다. 그 다음 배가 마지막 배관이 되겠네요. 와이엘 부저, 와이엘 부저 시퀀스상에 찾으면 와이엘 부저, 부저는 여기 있고요. 와이엘은 여기에 있죠. 공통이 성립이 되겠죠. 공통번호는 자, 팔 번, 어, 공통번호가 몇 번이죠? 십일 번까지 했으니 공통번호는 십이 번이죠. 십이 번이 공통번호고 와이엘이 먼저 있기 때문에 와이엘이 십삼 번, 부저가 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배관도에 와서 공통번호는 십이 번이고 와이엘이 십삼 번, 부저가 십사 번이 됩니다. 그 다음 시퀀스 검은색이죠. 엠씨씨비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원 일, 이, 삼, 칠, 팔, 구, 자, 엠씨투 일, 이, 삼, 칠, 팔, 구 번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원부 이오씨알 전원은 육 번, 십이 번, 에프엘에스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별 하시고 X로 넘어옵니다. X의 전원은 이 번, 칠 번, 에프알 전원 이 번, 칠 번, 타이머의 전원 이 번, 칠 번, 전자접촉기 엠씨원의 전원 육 번, 십이 번, 엠씨투의 전원 육 번, 십이 번이 됩니다. 그 다음 이오씨알을 먼저 매겨줍니다. 이오씨알의 공통번호는 십 번이고 B접점으로 건너가면 사 번, A접점으로 건너오면 오 번이 되고요. 그리고 좌에서 우로 스캔을 뜨면 제가 항상 일 번부터 지금 번호를 쭉 매길 때 번호 매기는 순서가 다 똑같이 매기고 있습니다. 이걸 반드시 지켜주셔야 한 번씩 번호 안 매긴 것들이 없습니다. 자, 플리커 B접점이죠. 근데 단독으로 있단 말이죠. 단독으로 있을 때는 팔 번, 오 번, 오 번, 팔 번을 매겨도 됩니다.
그 다음 옆에 왔더니 X, X의 B접점이죠. X가 있으면 항상 뭘 그려야 됩니까? 자, 이런 표를 하나 그리셔 가지고 삼, 사, 오, 육. 자, X죠. A 접점, B 접점, B 접점, A 접점 하나 그리신 다음에 B 접점, 공통이 물론 성립이 되지만 공통을 잡지 마시고 따로따로 매겨 보십시오. B 접점, X의 B 접점 사 번이랑 일 번이랑 B 접점이죠. 일 번, 사 번 하셔도 됩니다. 일 번, 사 번. 자, 일 번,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타이머의 순시 A 접점. 타이머의 순시 A 접점은 일 번, 삼 번이죠. 일 번, 삼 번. 그리고 위에 올라왔더니 X의 A 접점. 이쪽 부분 썼기 때문에 이쪽 다른 쪽 팔 번, 육 번이랑 쓰면 A 접점입니다. 팔 번이랑 육 번을 쓰면 A 접점. 밑으로 내려왔더니 타이머의 한시 B 접점. 단독으로 있죠. 단독으로 있을 때는 내 맘대로 오 번, 팔 번 해도 되고 팔 번, 오 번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전자접촉기 엠씨 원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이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팔 번 번호 매기기, 자, 끝이 났습니다. 다음 시간에 구 번, 구 번에서 뵐게요.